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그래, 똑수리다. 저기들도 수학절, 수학절, 수학절. 오케이. 수학절.
언니랑 나랑. 바로 가면서 갖다 줘야 돼요.
엄마, 이거 읽어주세요.
네, 알겠어요.
밴드 치킨 합니다. 와, 이거, 이거, 이거,
Bye bye
Bye,
이거 아니.
bye bye.
bye bye. 그 치카치카 아니야. 알면서 왜 그래?
이거, 이거 주세요.
이거 읽어줄까요?
Is baby monkey in the tree? Yeah.
Tree. 하나, 둘, 셋. Peekaboo!
Peekaboo.
There's baby monkey.
There's baby monkey.
She's swinging in the tree.
She's swinging in the tree.
Swing, swing.
Swing, swing.
아, 배가 시원해져요 하고 있어요. 방귀를 끼면 배가 시원해져요. 속이 시원해져요. 방귀를 끼고 나면 뱃속이 시원해져요.
뱃속이
맞아요. 시원해져요.
오, 제이드 찍는 거 보고 있어요.
어, 책 읽어줄까? 이리 오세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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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음. 다음 페이지.
쉬양은 좀 한 것 같은데.
이쪽에, 이쪽에. 어.
어... I raise my shoulders.
아니야? 에, 생글생글 생글생글 웃는 얼굴 좋은 얼굴. 강아지. 낑낑 낑낑 쓰담쓰담 해줘야지 다니가. 쓰담쓰담 쓰담쓰담. 어, 엄마가 읽어. 어, 읽고.
아버지, 아버지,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있어?
아버지,
오늘 할아버지한테 전화할 거지?
할머니,
쟤는 할아버지가 제일 좋나 보다. 무슨 책인지 볼까? 볼까? 보자.
바다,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이거 보자. 다니는 뭐 들고 왔어요?
엄마, 엄마,
볼까요? 어? 코끼리 헬리콥터. 둘 다 코끼리 책 가지고 왔어? 뿌! 맞아. 뿌! 자, 그럼 엄마가 코끼리 아저씨부터 읽을까? 이거부터 읽을까?
응?
뭐부터 볼까?
저,
음, 그래, 그거부터 볼까?
도 엄청나게 작지.
엄청나게 크지?
이 숲에서 내가 제일 작아.
아니야, 다다다다다다, 아니야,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또, 마트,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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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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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 가, meow, meow, one, two, three.
내가 제일 작아.
Cake, one, two, three, four, zero, five, four, 하나, 둘, 셋, bicycle, 넷, 다섯.
Bye.
저기요, 코끼리가 뭐해?
I love you.
코끼리가 뭐래?
I'll see you tomorrow.
코끼리가 뭐해?
On Thursday.
다니야, 코끼리가 뭐래?
Thursday.
하나야 어디 함께 놀다 코끼리가.
어, 노랑벌레.
무당벌레.
어, 나야, 노랑벌레가. 모모, 모모가.
맞아, 모모가 보낸 편지야. 쟤 노래 불러줘, 엄마.
모모, 모모, 모모.
모모가 보냈어. 모모가 뭐라고 했어?
하나요, 어디 한가요, 있다.
모모가
노랑벌레.
무당벌레 거기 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음. 냠냠 점심시간. 꼬마악어는 예쁘게 먹는 법을 몰라요.
언니 제일 밥 먹었지.
어, 나 이제 밥 먹었지. 이렇게 해볼래?
엄마랑 아빠랑.
맞아, 엄마랑 아빠랑 친구들이 알려줘요. 친구들이 포크랑 나이프 쓰는 법 알려주네.
언니 제일 없을 했지.
그래, 다니 제이도 upside down 했지.
응.
우리 하러 갔어야 되는데 오늘 아야에서 못 갔지. 하러 가고 싶어?
선생님 없을 했지.
어, 다니 하러 가고 싶어? 포가 종이로 별을 줘볼 때 루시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소리쳤지. 뭐라고 하지, 루시가? 루시 뭐라 그래? 루시 이빨 억수로 크다, 맞지? 루시 뭐라 그래요? 포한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The mouse house. So he stuck his big elephant trunk with his big red apple through Mouse's front door. He was like, oh, hi, friend. I brought you an apple because I heard your birthday's coming.
이렇게 생활 습관에 관한 책들은 이렇게. 그리고 러브에브리에서 나온 책들이 생각보다 꽤 괜찮습니다. 특히 이 책도 그렇고 이 책도 되게 좋고 이 책도 그렇고 좋고.
이 책들은 약간 사랑과 친절함을 표현하기 좋은 책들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엄마가 좋아하는 책입니다. 특히 약간 이런 걸 좋아해요. 특히 이 책, 중장비 책 엄청 좋아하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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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